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경기 침체가 지속되면서 마트에서 장 한번 보기 무섭고 밖에서 밥 한 끼 사 먹는 것조차 부담스러운 현실인데요. 그런데 당장 월세나 카드값 같은 고정 지출도 내야 하는데 현금이 부족해서 잠 못 이루신 경험 있으신가요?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께 급한 현금을 마련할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방법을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시작에 앞서 지금 바로 급한 현금이 필요한 분들은 제가 하단 고정 댓글에 현금화 정식 등록업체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바로 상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마 소액결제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실 텐데 이걸로 어떻게 현금을 마련하는지 모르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통신사에서 부여된 소액결제 한도를 이용해 모바일 상품권 같은 실제 상품을 구매하고 그 상품을 현금화 업체에 판매해 현금을 입금받는 방식인데요. 직업이나 소득 상관없이 본인 명의 휴대폰에 소액결제 한도만 남아있다면 누구나 비상금 마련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아마 걱정부터 되실 거예요. 정말 입금해주는 거 맞아? 갑자기 연락 두절되는 거 아니야? 수수료가 더 많이 나가는 거 아니야? 이 걱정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립니다. 그 이유는 바로 불법 업체들 때문인데요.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한다면 걱정 없겠지만 만약 불법 업체를 이용한다면 현금화 과정 도중 입금 과정에서 연락이 안 된다거나 저렴한 수수료인 줄 알고 진행했다가 갑자기 말도 안 되는 수수료를 부과하는 등 오히려 경제적 손실을 입을 수도 있어요. 그럼 현금화 업체를 선택할 때 확인해야 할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먼저 현금화 업체를 알아볼 때 공식 홈페이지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공식 홈페이지는 그 업체에 대한 정보를 이용자가 직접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으로 투명하고 합리적인 수수료를 제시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보통 현금화 수수료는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인데 터무니없이 낮은 수수료를 제시하는 업체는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인터넷에는 정말 수많은 업체가 있습니다. 급한 현금이 필요한 상황에 이 모든 업체들 하나하나 비교하기엔 시간이 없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믿을 수 있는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 정식 등록업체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두었어요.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상담 신청도 가능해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지금 바로 상담 신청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